안녕하세요. 신난다 친구들. 오늘은 수녀님과 함께 십이 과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율동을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됐지요? 쉽습니다. 자, 예수님이는 이렇게 엄지로 표현을 할 거예요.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와이퍼, 차 앞에 유리 닦는 와이퍼처럼 와이퍼 한 다음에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요. 물이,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는 포도주병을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처음부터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. 네, 여기까지. 이걸 두 번 반복하면 돼요. 쉽죠? 자, 그 다음 이제 후렴이 나옵니다. 후렴은 이제 오, 여기 옆으로 한 발짝, 두 발 짠! 그리고 하나, 둘, 셋, 짠! 네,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나에게도 이렇게 나를 표현하면 돼요. 엄지손가락으로 이게 발도 이렇게 꼭지발하고 하나, 둘, 셋, 넷. 말씀하다 이렇게 아 말하다 할 때처럼 손을 쫙 펴고 입을 댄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. 네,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처음부터 예수님, 예수님 짠, 예수님 짠. 그리고 나에게도 말씀하셔서, 네, 이렇게 하게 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새롭게 새롭게는요, 훌라춤을 출 거예요. 새롭게, 그 다음 반대로 새롭게, 네, 그 다음에 변화시켜주세요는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이렇게 변화시켜주세요. 그 다음에 하트를 예쁘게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가 후렴이에요. 예수님부터 해볼게요. 예수님 짠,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, 훌라춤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주세요. 변화시켜주세요. 네, 이렇게 후렴하면 되고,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절이 있습니다. 이 절은요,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똑같아요. 예수님이 와이퍼 말씀하시니, 그 다음에 여기 음악에는 바르톨로메오라고 나오는데요. 이제 복음에서는 원래는 바르티메오가 맞습니다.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, 바르티메오는 소경이었어요. 눈이 안 보였어요. 눈을 이렇게 양손으로 가린 다음에 다시 뜨는 거예요. 이렇게 밝은 빛을 보는 거, 예수님의 말씀으로 시작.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르티오메오가 눈을 떴다네. 네, 이렇게 또 두 번을 반복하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후렴은 똑같아요. 예수님 짠, 예수님 짠, 나에게도 말씀하셔서, 훌라춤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주세요. 변화시켜주세요. 이번에는 멋진 얼장각도 주세요. 짠 하면은 되겠습니다.